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김 식었지만 더 뜨거워진 양천과 영등포, 과천, 분당. 아니 6월 28일 이후로 대출 규제가 본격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혀 상승세로 튈 만한 어떤 이 자금줄을 끌어올 수 있는 여력이 없어. 소방호수가 짧단 얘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공급해줄 물이 없어. 양천과 영등포, 과천, 분당 무슨 용가리 통빼입니까? 강남 3구와 마용성이 지금 주춤하는 틈새를 타서 양천이 0.6%, 영등포 0.66%, 분당이 1.1% 정도 상승세로 치고 올라가고 있다는 지표가 나왔는데, 이거 어찌 보면 강남 3구와 마용성이 지금 엄청나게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근데 이후에 그 여파가 고스란히 양천구, 영등포구, 과천, 분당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일주일 상간의 지표잖아. 그러니까 2, 3주 정도 지켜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급격한 집값 조정세가 찾아올 가능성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이 대통령도 이번 대책 맛보기에 불과하다는 그런 어떤 워딩을 던진 것처럼 규제 자체가 지뢰처럼 쫙 깔리기 시작하면 무리하게 대출받아서 한 발 잘못 옮기게 되면 꽝 하고 터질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엄청난 임팩트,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건데, 과천시가 이 대출 규제에 나오기 전에는 최고가를 계속적으로 찍었습니다. 근데 6월 30일 그리고 7월 2일 거래를 보면 1억 5천에서 3억 정도 지금 하락하는 파이를 키워가고 있어요. 굉장히 초단기적인 지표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3억 이상 하락하고 있고 과천 위버필드 1억 5천 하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배가 고프다. 그동안 너무 올랐어. 정말 정말 무시무시할 정도로 올랐죠. 센트럴파크하고 과천 위버필드 상승분을 아마 고스란히 그냥 반납을 해야 될 가능성이 아주 크겠고요. 성남시 분당구 역시도 지금 6월 23일 굉장히 편차가 심했습니다. 떨어지는 곳은 급매로 호가를 확 낮추고 빠져나가고, 올라간 곳은 또 무지하게 풀악셀 밟았으니까 23일에 4억 정도 하락하는 곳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분당 전체적으로 으쌰 으쌰 하는 분위기 완연했었죠. 그리고 양천구 같은 경우도 6월 30일, 그러니까 28일 규제 이후로부터 2억이 하락하는 목동 신시가지 7단지, 그리고 7월 1일부로 목동 신시가지 12단지 2억 정도 하락하고 있다. 그러니까 2억 정도의 수수는 결국에 가서 집주인들이 호가를 살짝 꼬리를 내리는 거라.
그러니까 어쨌든 아파트 자기 가치는 결국에 자신의 어떤 말 한마디에 의해서 뭐 손바닥 뒤집듯이 바뀔 수가 있으니까, 어이 김 사장 부동산에 딱 전화해서 2억 올려, 아니 2억 내려, 이런 식으로 뭐 호가가 계속적으로 뭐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니까 호가가 끌어올리는 집값 가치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 그 정도로 이 대외 변수나 규제가 확실하게 단단하게 자리를 잡게 된다면 호가는 거의 그냥 쫓겨나다시피 자취를 감추게 될 수밖에. 아니 집주인이 자기 말 무슨 전지적 작가 시점이야? 신이야? 자기가 10억 더 이상 올리고 싶다고 해서 10억 부른다고 해서, 아니 뭐 물론 뭐 부동산에 걸려있는 집값은 10억 플러스 알파된 집값으로 걸려있겠지. 근데 누가 사가 그걸? 100년 지나도 1세기가 지나도 <laughs> 안 사갈걸? 그렇기 때문에 호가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결국 실거래가가 시장의 어떤 투명성을 결정하는 건데 한국 부동산 자체가 투기판으로 오염될 수밖에 없었던 건 그만큼 잘못된 집값 띄우기에서 비롯된 호가 조정장, 그리고 열심히 펌프질 했잖아. 펌프질하고 펌프질하고 결국 이제 플랫 타이어가 된 겁니다. 빵꾸난 이 타이어에 아무리 바람 집어넣어도 바람 빠져나갈 수밖에 없다는. 이제 더 이상 아파트 가치가 그 가치로서 단단하게 뭔가 외형을 구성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어떤 시기가 도래를 했고요. 영등포구 실거래가 양상을 보더라도 6월 30일에 2억 4천 정도, 문래 힐스테이트가 뭐 지금 하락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아무튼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정말 이 규제로 인한 임팩트, 엄청난 충격 효과를 받은 아파트의 실거래가 양상들이 뭐 추풍낙엽 떨어지듯이 뚝뚝 떨어지는 양상을 보여줄 겁니다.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것도 시원치 않은 게 그동안 엄청나게 그냥 풀악셀 밟고 그냥 직진했던 그 상승분, 그 녹여냈던 상승분들 조금씩 조금씩 무슨 뭐 수제비 뛰기 하듯이 <laughs> 뛰어내는 건데, 집주인들이 이런 식으로 간보기로 계속적으로 호가를 어느 정도 일정선상에서 유지하려고 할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번 규제는 단군 이래 거의 엄청나게 초강력 규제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자금줄 유입 유출이 어렵게 됐는데, 부동산이 돈이 돌지 않으면 결코 가치 체계가 제대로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호가 장세 그렇게 지금 그래프만 보더라도 용오름이잖아. 완전 제주도 용오름이야. <laughs> 바다에서 그냥 소용돌이 확 쳐가지고 그냥 여의주 딱 물고 쫙 상승하는 어떤 그런 국면에서 0.40으로 살짝 꺾였어. 이게 다시 딱 찍고 올라갈 걸 집주인들은 바라고 있지만, 지금 사이클상 부동산 사이클에 규제 나오고 다시 우회로가 나오고 틈새가 나와서 다시 또 찍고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그런 어떤 정상적 궤적으로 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이전의 그런 모든 궤적들은 다 사라져 버리게 됐습니다. 그만큼 규제가 상당히 단단하게 나왔다는 얘기고, 뿌리를 건드는 거야. 뿌리를. 더 이상 뭔가 좀 삐뚤게 자라날 수 있는 가지치기에 해당되는 그런 커팅하는 어떤 규제가 나왔다는 얘기죠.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중심으로 재건축 이슈가 뭐 상당히 몰려 있는 건데, 여기 또 뭐 양천구를 비롯해서 노후 재건축 아파트 많은 여의도를 품은 영등포 역대급 상승폭 기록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역대급 상승분 고스란히 다시 여기 있습니다 하고 반납을 해야 할 만큼 엄청난 지금 규제 속에 직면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경매시장도 난리가 났어요. 6억 룰이 그대로 적용이 돼. 경매시장이 굉장히 이 대출 부분에서 예외적인, 그리고 세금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예외적인 시장이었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뭐 저가로 들어가서 뭔가 좀 쏠쏠한 어떤 물건들을 찍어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용산 27억 아파트가 17억에 유찰이 됐어도 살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왜? 6억 룰이 딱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여기도 6억 이상 대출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의 한계가 딱 보이는데, 아무리 뭐 27억에서 10억 내린 17억 물건 나와도 살 수가 없는데, 이런 경매시장의 선제지표가 고스란히 매매시장에도 전이가 될 가능성이 높겠고요. 엄청나게 지금 서울 집값이 오르면서 낙찰가도 뭐 어마무시 뭐 100% 이상 막 뚫어버리는 그런 어떤 낙찰가를 기록했는데, 낙찰가 역시도 하염없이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죠. 자, 이런 어떤 이 규제 안에서 지금 분양시장 OTL4가 6월 26일 날 모집 공고를 냈어. 그래서 강남 아파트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적용되는, 어찌 보면 주변 시세 대비 뭐 10억 이상 차익을 낸다라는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 6월 26일 날 이 모집 공고를 냈기 때문에 28일 규제, 그러니까 잔금 대출 부분에 있어서는 비교적 규제를 피해가는 어떤 단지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분양가가 너무하지 않냐. 59제곱이 19억, 74제곱이 20억이 넘어갑니다. 너무한다, 너무해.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마 잔금까지 6월 28일 규제를 받지 않으니까 충분히 내가 어떻게 해서든 여기 상급지 내가 깃발 꽂으리라 하고 뭐 어마무시 지원할 가능성도 높아요. 근데 앞으로 강남구 아파트도 상당히 장담할 수 없는 상승세의 그 상한선에 딱 부딪힐 수밖에 없겠다. 그죠? 이전과는 다른 강남의 어떤 근본적으로 체력이 고갈되지 않는 모습과는 전혀 다른 딴판의 어떤 시장의 지형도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반대적으로 그럼 검단에서 분양하는 인천 검단지구 A24블록 공동주택, 여기 1000세대 이상 분양을 하게 됩니다. 여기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가격표가 이마에 딱 붙여지죠. 그죠? 7월 4일, 그러니까 6월 28일 이후에 나온 거니까 6억 규제를 받게 되죠. 근데 6억 규제에서 자유로워. 왜? 분양가가 싸기 때문에.
84제곱 최고가 기준으로 보면 5억대도 있고요. 6억. 근데 검단이 한 4억대 정도 딱 나오면 정말 좋은데 가성비가 그냥 갑인데 너무 올랐어. 84제곱이 거의 뭐 6억에 육박을 하니까. 보통 84제곱이 한 2, 3년 전만 해도 4억에 나왔었거든요. 검단이. 112제곱은 뭐 7억대까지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 인접성이 굉장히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6월 28일 기점으로 해서 인천 지하철 개통이 돼서 계양역까지 가는데 뭐 한 5분 정도면 가게 되고, 뭐 김포공항까지, 그리고 서울역까지 가는데 한 30분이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이 가능한 경기도권 아파트라는 거, 그리고 공공주택이라는 거, 뭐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 84가 최저가를 보면 5억대, 그리고 중층 이상을 보면 6억대로 나와 있는데 여기를 좀 한번 고려를 해보신다면 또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고요. 일단은 6월 28일 규제하고는 좀 상관이 없다. 그만큼 단가가 낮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라도 오티에르 포레 같은 경우는 뭐 84제곱이 20억이 훌쩍 넘어가는데 주변 시세 대비 뭐 10억 정도의 차익이 뭐 보장돼 있다 뭐 이렇게 광고들을 하지만 조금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확실한 어떤 조정작용이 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대신 검단 신축 아파트는 한 5, 6억대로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수요를 감안하시는 분이라면 여기는 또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검단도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 서울 인접성이 굉장히 좋고 또 뭐 지하철이 개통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고 하겠지만, 일단 강남 3구와 마용성 그리고 서울 강남권 비강남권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급속도로 집값 조정기가 찾아오게 되면 여기 검단도 분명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다. 지금 뭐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라고 해도 지금 5억, 6억은 조금 체감적으로 느끼기에 좀 높다 가격이. 그런 어떤 느낌적 느낌을 충분히 줄 수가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7월달 이제 특별공급 1순위, 2순위를 받게 되는데요. 여기 아니다 싶으면 무조건 스킵하시기 바랍니다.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앞으로 구축시장 얼마든지 더 강력한 대출 규제 혹은 부동산 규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집값이 그렇게 예상대로 뭐 쭉쭉 올라가지 못할 겁니다. 폭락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뭐 부동산 지형도가 완전히 바뀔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인천 1호선 검단 연장선이 6월 28일 개통됐고, 이제 검단에서 서울역까지는 70분, 1시간이 넘게 걸렸는데 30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아라역, 신검단중앙역, 검단 호수공원역이 개통이 됐죠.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에 가서는 지금 뭐 여러 가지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라는 가격표를 달고 있지만 이 컬러 자체가 굉장히 틀리잖아. 그러니까 자기의 선택폭을 어떤 지점에 세팅을 할 것인지 좀 신중하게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고요. 아무튼 지금 부동산 규제는 계속적으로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다시 집값이 잡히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추가 대책을 내놓을 가능성이 크다.
그죠? 그래서 주담대 한도가 6억으로 지금 묶어놨는데 이를 더 낮추는 카드, 그러니까 3억까지 낮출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뭐 양천구 또 뭐 영등포구, 과천 또 분당이 꺾이지 않고 계속적으로 집값이 야금야금 뭐 갉아먹듯이 올라간다면 주담대 한도 다시 반토막 내는 거야. 3억 정도로 낮춰버리면 서울 전역에서 이제 대출받기 힘들어. 노원구도 아파트 사기 위해서 대출 받아야 되는데 3억 정도는 받아야 되잖아. 그죠? 3억 받는 것도 많이 받는 거거든. 기본적으로. 1억 받아도 원금이자가 보통 한 6, 70만 원 나가는데 3억 받으면 한 180만 원, 200만 원 정도 나갈 겁니다. 충분히. 이것도 많은 거야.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체감도를 의식을 하면서 한 3억 정도로 내릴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정책대출에서 DSR을 적용하면서 대출 상환 원금과 이자 등의 비율 40% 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규제도 나올 가능성도 높고, 이와 병행해서 수도권 6만 가구 정도의 공급 대책이 빠르면 다음 주에 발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이 입지적으로 아주 뭐 탐나는 곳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 서리풀. 이게 국토부가 이전 정부와 함께 이제 협력해가지고 2만 가구를 그린벨트 해제해가지고 풀기로 했던 곳인데, 이걸 그대로 이제 새 정부에서 인수를 하면서 여기 서울 서리풀을 전격적으로 2만 호 공급 발표를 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대곡 쪽, 그리고 의정부, 의왕 쪽 하면 뭐 굉장히 많은 단기적 공급, 그동안 착착 진행되어 왔던 서울 유휴부지, 도심 복합사업 등등 해서 뭐 굉장히 많은 공급들이 그냥 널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새로 뭐 4기 신도시 굳이 뭐 다시 조성, 그거 5년 10년 걸리잖아. 지금 3기 신도시 사전청약 다 폐기되고 그냥 엉망진창이 됐는데 다시 뭐 이게 재판으로 돌아갈 이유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고밀도 개발로 인해서 공급 속도는 더 높아질 가능성 높겠고요. 아무튼 광명, 시흥, 서리풀 뭐 2만 가구 이상 나온다면 뭐 굉장히 단기적 공급으로는 마중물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이곳들은 대부분 교통 요지에 있습니다. 교통 호재가 지금 상당히 좀 터지는 그런 어떤 곳에 위치. 서울 서리풀 같은 경우는 뭐 강남이니까 전혀 뭐 다른 뭐 설명을 붙일 필요도 없는 곳이고요. 의왕 쪽, 대곡 쪽, 의정부 쪽. 의정부가 조금 좀 거리적으로 좀 이 느낌적 느낌이 좀 멀다라는 그런 어떤 이 선입견도 있을 수 있겠지만, 아무튼 노원하고는 조금, 도봉하고는 조금 가까운 또 의정부이기 때문에 한번 또 들여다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일단은 새 정부에서 나오는 어떤 공급 이 안들을 잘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런 와중에 지금 메이플 자이가 지금 난리가 났죠. 대출이 막혔기 때문에 전세값 뭐 계속적으로 내려도 이게 세입자가 들어올 생각을 못해. 왜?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불가.
그러니까 세입자들이어서 보증금으로 내가 잔금 칠 수 있는 여지가 사라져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일반 분양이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일반 분양 수분양자들 중에 계약서 찢어야 될 상황도 굉장히 우려스럽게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반 분양 물량이 162가구 정도 되는데 세입자가 어떻게 100% 현금 박치기를 할 수 있겠냐고. 지금 현금 땡기기가 너무 힘들어졌는데, 아니 자기가 자기 자력으로 막 박치기를 하더라도, 아니 이전에는 그냥 그렇게 들이박으면 뭔가 새로운 어떤 대출 창구가 열리곤 했는데 이제 자기 이마만 아파. 그냥 혹부리 영감 된다니까. 그렇게 되다 보면 뭐 스스로 그냥 망가지는, 완전 내상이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메이플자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세가를 계속적으로 낮춰도 저희 뭐 해답이 없어요. 세입자들이 아니 전세 들어가는데 자기 현금 박치기 하는 세입자들이 있나? 대출 받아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좀 눌러 앉으려고 그러지. 16억 내놨던 전세금 14억까지 낮춰도 그 물어갈 사람이 없어요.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것도 이제 낮은 가격 순으로 보면 10억짜리도 나오고 있어. 근데 이게 안 나간다는 얘기예요. 여기 전세가가 뭐 10억 아래로 뭐 8, 9억, 7, 8억 정도로 떨어져 버리면 메이플자이 지금 매매가 지금 어마무시하죠. 30평이 50억이야. 30평이 50, 아, 거의 뭐 평당 2억이네. 예? 아, 서초구 잠원동. 역시 서초구 잠원동. 메이플자이가 아마 이 서울 강남권의 이 아파트 가격의 풍향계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전세 부분이 굉장히 난제가 지금 덮쳤기 때문에 전세가 꼬꾸라지면서 매매가가 꼬르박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메이플자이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올림픽파크포레온 뭐 로또면 뭐해? 지금 현금 6억이 있어야 줍줍이 가능한데. 그죠? 시세 차익이 14억, 15억이야 당첨되면. 그래서 현금 6억 정도가 이게 탄창에 딱 이게 장전이 된 사람만 지원을 할 수가 있겠다. 아, 현금 6억이 누가 있나 요새? 그렇잖아. 이게 뭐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에 가서는. 자, 이렇게 좀 무리해 가지고 내가 직진하고 들어가게 되면 제가 늘 말씀드렸죠. 금리는 절대로 변하지 않을 거라고. 그러니까 지표금리, 가산금리 보시면 가산금리가 계속적으로 올라. 가산금리 시중은행에서 내린다고 뭐 스탠스 취했었죠. 제가 올린다고 얘기 드렸어요. 1.84에서 1.91 올렸잖아 지금. 그죠? 우대금리 축소시켜버리고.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지금 주택담보대출금리 4.71에서 4.77, 0.06% 살금살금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한은행 역시 또 3.61, 그리고 3.82 정도로 계속해서 가산금리 0.07, 0.1% 지금 올리고 있다니. 그만큼 지금 대변수에서 미국 국채금리와 미국 국채금리가 올리니까 은행채 금리 6년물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당연히 주담대 우리 비용 증가하니까 금리 올립니다. 뭐 고객 입장에서는 할 말이 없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고금리에 계속적으로 금리 자체가 물려있기 때문에 지금 대출 규제까지 나왔잖아. 이거 강력한 시그널이거든. 집값 잡겠다는. 집값 자체가 이제 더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 디딤돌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메이플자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서울 강남 집값의 풍향가가 될 가능성이 높고, 올림픽파크포레온 같은 경우도 뭐 무순위 집집으로 나왔어도 뭐 워낙에 뭐 10억 이상 분양가였기 때문에 이거 뭐 6억 정도 현금이 있어야 뭐 진입이 가능한데 뭐 별 의미가 없는 거고, 이제 지금 규제로서는 6억 이상 대출 금지죠. 그 다음 스트레스 DSR 3단계 지금 실행되고 있고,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시중은행 주담대 금리 인상하고 있고, 이후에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6억에서 이제 3억으로 대출 축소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집값이 잡히지 않는다면. 이런 어떤 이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시면 안 된다. 절대로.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확실히 보시고, 공공임대, 공공분양, 그리고 조금 내가 저리에 저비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틈새를 마련하셔야지, 이제 자산시장은 아파트가 뭐 투기의 어떤 대상이 아니라 그냥 주거, 그냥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주거 대상으로서 그런 어떤 모습으로 변모를 하지, 모든 자본들이 이제 다시 자본시장으로 흘러들어가는 그런 대전환점에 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잘 지켜보시면서 기회를 잡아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부동산 캐리커처 역시 지금 뭐 6억 대출에서 3억 대출로 확 줄을 가능성이 있고요. 공급 대책안과 함께 더욱더 좀 강력한 규제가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얘기죠. 뭐 6억 이상 대출 금지, 스트레스 DSR 3단계, 시중은행 주담대 금리 인상하면서 금리 부분도 굉장히 빡빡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시면 안 되고, 확실한 조정장 올 때까지 기다리시면서 기회를 잡으신다면 골든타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